법정 스님께서는 마음을 일으키고 인연 따라 받아들이는 것은 필요하지만 집착만은 놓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그 말이 잘 와닿지 않았습니다. 친구든 연인이든 가족이든 한 번 맺은 인연은 어떻게든 오래 이어가고 싶었습니다. 놓치지 않으려 애쓰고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억지로 붙든 인연은 서로를 상하게 할 뿐이라는 것을. 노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삶의 마지막 단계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되면 젊은 시절 품고 있던 욕망과 집착에서 조금씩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붙잡는다고 해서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고 애쓴다고 해서 마음이 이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은 노후의 인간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애쓴다고 달라지지 않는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두어야 덜 상처받고 덜 외로울 수 있는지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젊은 날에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어딜 가도 함께하는 이들이 있었고 전화기 너머로 웃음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마음 둘 곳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함께했던 이들은 멀어지고 남아있는 관계는 점점 조심스러워졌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를 느끼는 건 자녀와의 거리입니다. 어릴 적에는 모든 걸 다 이야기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대화보다 침묵이 더 많아졌습니다. 연락이 오지 않아 걱정이 돼 전화를 걸지만 짧은 답변에 괜히 미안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그저 건강은 괜찮냐는 말로 끝을 맺을 때가 많습니다. 친구와의 사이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생일이 다가와도 연락은 뜸하고 한때는 마음 터놓던 사이였는데 언제부턴가 가벼운 안부조차 부담이 됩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아예 소식이 끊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형제자매와의 관계도 어렵긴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부모 아래 자랐어도 사는 방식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면 그 틈을 메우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좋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괜히 또 마음 상할까 싶어 입을 다물고 맙니다. 배우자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 살아왔지만 말하지 않아도 통하던 마음은 점점 흐릿해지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각자의 생각 속에 잠겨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사소한 말이 다툼으로 번지고 서로 피하는 침묵이 더 편해지는 순간도 생깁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마음을 더 열어보려 애써본 적도 있습니다. 먼저 다가가 말을 걸고 서운한 마음을 꾹 누르고 이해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반응은 전 같지 않고 오히려 더 멀어진 느낌만 남았습니다. 그럴수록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혹시 내가 불편한 사람이 된 걸까? 내 마음이 너무 무거웠던 건 아닐까? 이런 자책은 마음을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말을 꺼내는 일 자체가 두려워집니다. 괜한 오해를 살까, 부담을 줄까, 상대가 귀찮아하지 않을까 싶어 차라리 가만히 있는 쪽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침묵이 오래되면 자연스레 관계는 멀어지고 그 거리만큼 마음엔 고요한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사람이 없는 데서 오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곁에 있지만 그들과 마음이 닿지 않을 때, 그때 진짜 고독이 찾아옵니다. 누구보다 가까운 사이에서 느끼는 어색함과 거리감, 그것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깊은 쓸쓸함을 줍니다. 애써도 가까워지지 않고 마음을 써도 전해지지 않을 때 그 공허함은 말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노력합니다. 관계를 회복하려 예전처럼 돌아가 보려 했습니다. 하지만 노력만으로 되는 관계는 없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닿지 않는다면 애쓴다는 이유로 가까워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노후에는 그 애씀조차 감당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체력은 예전 같지 않고 작은 일에도 쉽게 마음이 흔들립니다. 한마디 말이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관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붙들어 보려 애쓰고 서로를 이해해 보려 노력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노력들이 내 마음만 더 무겁게 만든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붙잡는다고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애쓴다고 가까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비로소 마음은 한 걸음 뒤에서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는 마음을 달리 먹어야 할 때가 온 것이 아닐까. 그 생각은 어느 날 문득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오랜 괴로움 끝에서 조용히 스며듭니다. 붙잡으려 애썼던 관계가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다는 걸 느낄 때 비로소 마음이 한 걸음 물러섭니다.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이 말은 단순한 교훈이 아니라 삶을 오래 살아낸 이들이 도달한 깊은 통찰입니다. 관계에서의 집착은 때때로 애씀이라는 이름으로 위장됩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어. 이 정도면 충분히 마음을 전했지. 하지만 마음이 닿지 않을 때 그 애씀은 점차 기대가 되고 기대는 실망으로, 실망은 서운함과 분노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다정함이었고 배려였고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내가 이렇게 했으니 너도 그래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바람이 자리를 잡습니다. 그때부터 관계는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진심에서 비롯된 행동이라 해도 거기에 계산이 섞이면 무거워집니다. 상대가 모른 채 지나가면 괜찮아야 할 마음이 쉽게 뒤틀립니다. 이쯤 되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노력하는 이유가 사랑 때문인지 아니면 외면당하지 않기 위한 불안 때문인지. 불교는 그런 마음의 작용을 거울처럼 비춰줍니다. 바꾸려는 마음, 뜻대로 되지 않으면 괴로워하는 마음, 그 근본은 결국 이래야 한다는 자기 기준에 갇힌 생각입니다. 관계가 그 기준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사람은 서서히 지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닫게 됩니다. 붙잡는다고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구나. 그때 필요한 건 더 많은 노력도 더 많은 말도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두는 지혜입니다. 있는 그대로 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도 무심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억지로 구속하지 않고 상대를 바꾸려 들지 않으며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법정 스님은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이 다치고 그 다친 자리를 스스로도 돌보지 못하게 된다고. 우리는 종종 착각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대하면 상대도 그럴 거라고. 하지만 마음은 교환이 아닙니다. 마음은 흐르는 것입니다. 내가 준 마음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 다른 방식으로 흘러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억지로 맞추려 할 때 우리는 본래의 관계보다 관계에 대한 기대와 싸우게 됩니다. 애씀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애씀이 상대를 조종하려는 도구가 되는 순간부터 그것은 집착으로 변합니다. 집착은 손에 움켜쥐려는 마음이고 애씀은 마음을 건네는 일이어야 합니다. 차이는 얇지만 결과는 크게 다릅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사랑이 오면 사랑을 하고 미움이 오면 미워하되 머무는 바 없이 하라고. 그 말은 감정을 억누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느끼되 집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향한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관계를 원한다면 무언가를 더하려고 애쓰기보다 내 마음 안에 이래야 한다는 고집을 조용히 내려놓는 일이 먼저입니다. 노후의 인간관계는 말을 더하거나 관계를 붙잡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 한마디 줄이고 불필요한 감정에서 한 걸음 멀어지는 일입니다. 진짜 인연은 붙잡을 때가 아니라 놓아줄 때 드러납니다. 어떤 사람은 떠나고, 어떤 사람은 잊혀지고, 어떤 사람은 자연스레 곁에 남습니다. 그 남는 사람이 내가 붙잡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지켜보며 흘려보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는 힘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붙잡는 손보다 놓아주는 마음에서 오래 이어지는 인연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관계가 멀어질까봐, 내가 잊힐까봐 지나치게 말을 걸고 자꾸만 손을 내밉니다. 내가 다가가지 않으면 끊어질 것 같은 불안이 끊임없이 마음을 흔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애씁니다. 먼저 연락하고, 먼저 사과하고, 먼저 자리를 만들고, 먼저 말문을 엽니다. 그 모든 행동 뒤에는 이런 생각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내가 하지 않으면 이 관계는 그대로 멀어질 거야. 하지만 관계는 그런 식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이어붙인 관계는 언젠가 피로로 무너집니다. 내가 애쓴 만큼 상대도 애써주길 바라게 되고 그 기대가 무너지면 실망은 더 깊어집니다. 어느 순간 문득 깨닫게 됩니다. 그토록 애썼지만 마음은 더 멀어진 것 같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때서야 이 모든 피로의 원인이 여백이 사라진 관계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늘 채우는 데 익숙합니다. 침묵은 불편하고 공백은 어색합니다. 그래서 간격이 생기면 그걸 메우기 위해 더 많은 말을 하고 더 자주 연락하고 더 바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진짜 관계는 빈자리를 두었을 때 피어납니다. 거기서 숨이 트이고 마음은 조용히 살아납니다. 여백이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숨 쉬게 하는 일입니다. 붙잡는 힘이 아니라 살며시 놓아주는 배려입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 여백이 필요합니다. 자녀에게도, 친구에게도, 배우자에게도 때로는 말하지 않는 선택이 가장 깊은 존중일 수 있습니다. 지나친 배려는 오히려 간섭이 되고 지나친 애씀은 때때로 부담이 됩니다. 너무 자주 마음을 확인하려 들면 그 마음은 오히려 멀어지기도 합니다. 관계란 서로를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자리를 지켜주는 일입니다. 내가 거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상대에게 위안이 될 수 있다면 굳이 매번 확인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떤 날은 만나지 않아도 좋고 어떤 날은 침묵이 가장 다정한 대화일 수 있습니다. 그런 사이가 오래 갑니다. 쉬고 싶을 때는 쉬고 말하고 싶을 때는 말하고 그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사이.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고 미워하더라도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사랑도 미움도 머무는 순간부터 괴로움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살아오며 수없이 경험해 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애써 가까워지려는 마음보다 자연스레 흘러가도록 두는 여유를 배우는 것이 노후의 지혜입니다. 때로는 연락하지 않는 날이 관계를 보호합니다. 때로는 일부러 거리를 두는 일이 오히려 마음을 깊게 합니다.
여백은 거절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내가 지금 말을 하지 않아도 당신은 내 마음을 알 것이라는 믿음, 그 믿음 안에서 관계는 자랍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붙잡는 기술이 아니라 놓아주는 감각에서 시작됩니다. 그 감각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편안해지고 사람 사이의 공간에도 햇빛이 들기 시작합니다. 조용한 거리, 말 없는 이해, 그리고 때로는 멀어졌다 다시 가까워지는 흐름. 그 모든 순간이 진짜 관계를 완성시켜줍니다. 하지만 마음이란 늘 균형을 잃기 쉽습니다. 아무 말이 없으면 끝난 것만 같고 거리가 생기면 외면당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일수록 마음은 조금 더 다정하고 조금 더 단단한 가르침을 필요로 합니다. 진실은 진실된 사람에게만 투자하라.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은 사람 사이의 애씀과 후회를 지나온 이들에게 그 자체로 이정표가 되어줍니다. 진심을 기울였지만 돌아온 것은 무심함이었고 정성을 다했지만 오히려 마음이 멀어졌던 경험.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나를 고요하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마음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 마음을 알아들을 줄 아는 사람에게 비로소 진심을 내보이는 것. 그것이 노년의 인간관계에서 우리를 지키는 가장 깊은 예의일지 모릅니다. 억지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지 마라. 이 가르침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애써 쥐고 있는 손을 살며시 내려놓는 자비에 가깝습니다. 서로를 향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흐를 때 관계는 맑은 물처럼 잔잔하지만 한쪽만 애쓰고 있다면 그 물은 금세 탁해지고 맙니다. 말을 건네는 사람이 늘 같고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늘 같다면 그 관계는 이미 평형을 잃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지키려는 마음이 지나치면 그 안에 내가 사라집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 나의 마음을 잃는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자기 상처입니다. 법정 스님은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고 미워하더라도 오래 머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랑이 크면 클수록 붙잡고 싶은 마음도 함께 커지지만 그 마음에 스스로 갇혀서는 오히려 사랑은 숨을 쉴 수 없습니다. 마음은 다만 흘러야 합니다. 붙잡지 않고 억누르지 않으며 가는 대로 두었을 때 비로소 본래의 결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지키려는 마음에 몰두하다 자신을 놓칩니다.
그 사람의 반응, 말투, 침묵, 태도에 마음을 흔들리고 존재가 흔들립니다. 그러나 관계는 그 사람을 바꾸는 일이 아니라 그와의 거리에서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애쓰지 않아도 되는 관계가 있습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고 오래 보지 않아도 그 자리를 지켜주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런 인연은 억지로 만들 수 없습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법정 스님은 말했습니다. 인연 따라 마음을 일으키고 인연 따라 받아들이되 집착만은 놓아야 한다고. 그 말씀은 사람을 버리라는 말이 아니라 관계를 바라보는 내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하라는 뜻일 것입니다. 붙잡을수록 멀어지고 흘러가게 둘수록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제야 알게 됩니다. 진심은 애써 보이지 않아도 진심으로 남는다는 것을. 관계란 계속해서 애를 써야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한 번쯤 가만히 두었을 때 무너지지 않는 것으로 증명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제는 놓아야 할 관계를 놓아주고 지켜야 할 마음을 나 자신에게도 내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노년의 인간관계를 평화롭게 만드는 가장 조용하고 깊은 선택입니다. 진심은 애써 보이지 않아도 진심으로 남는다는 것을 우리는 결국 살아내며 배웁니다. 이제는 누굴 지켜야 할지가 아니라 무엇을 지키며 살아야 할지를 돌아보게 되는 나이. 그 중심에 놓여야 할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입니다. 한때는 사람을 넓게 사귀는 것이 삶의 덕목처럼 여겨졌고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마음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후반부에 이르면 모든 인연이 다 소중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조금은 차분한 마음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내 삶을 무겁게 만드는 관계는 어쩌면 이미 마음속에서 정리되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손끝에서 놓지 못했을 뿐이지요. 이제는 관계도 선택하고 집중해야 할 시간입니다. 그 선택이 늦어질수록 지켜야 할 나 자신은 점점 더 작아집니다. 과감히 거리를 두어야 할 관계가 있습니다. 첫째, 나를 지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나의 마음을 시험하는 말투, 조금도 배려 없이 던지는 말, 늘 내가 틀렸다는 듯 쏟아내는 시선. 이런 관계는 오래되었으니라는 이유만으로 지속되어선 안 됩니다.
그리워도 익숙해도 자꾸만 나를 다치게 한다면 그 인연은 손 놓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둘째, 기대만을 품은 관계입니다. 연락은 늘 내가 먼저, 기념일도 내가 챙기고, 어지간한 오해는 내가 먼저 풀고, 이렇게 무게가 한쪽으로만 쏠린 인연은 결국 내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관계란 서로가 손을 내밀어야 닿는 것인데 한 사람만 팔을 뻗고 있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짐입니다. 셋째, 존중이 사라진 관계는 더는 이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말을 끊고 생각을 무시하고 내 경험과 삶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 앞에서는 내 존재 자체가 작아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예민한 건가 하고 스스로를 탓하게 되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나를 존중하지 않은 것입니다. 노년기의 자존감은 바로 이런 순간에 가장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다면 끝까지 지켜야 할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먼저 말이 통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생각이 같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고 다름을 인정할 수 있다면 그 관계는 이미 충분히 귀한 것입니다. 말의 수보다 그 말이 닿는 깊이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 그 깊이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인연은 삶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따뜻한 울타리와 같습니다. 다음은 같이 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조용히 시간을 보내도 어색하지 않고 말을 아껴도 마음이 어긋나지 않는 사람. 침묵이 편안한 사람은 말 많은 위로보다 훨씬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조언보다 경청, 판단보다 공감, 그저 그랬구나 라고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많지 않지만 한 사람만 있어도 마음은 충분히 편안해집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한 사람과 더 깊이 연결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사람을 넓게 두기보다 깊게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이 많아야 가까운 것이 아니고 함께 있어야 인연인 것도 아닙니다. 한 사람의 침묵 속에서도 진심이 전해지는 관계, 그런 사람을 곁에 둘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이미 외롭지 않습니다. 남은 인생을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맑게 살아가기 위해 지금은 누구와 함께할 것인가를 스스로 정해야 할 때입니다. 선택과 집중은 인간관계에도 반드시 필요한 미덕입니다.
이제는 그 미덕을 스스로에게 허락해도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구와 함께 하느냐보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 우리는 이제 관계의 무게를 다시 저울질해야 할 때를 맞이했습니다. 노력한다고 되는 관계는 없습니다. 애써도 마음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정성을 다해도 멀어지는 인연이 있습니다. 그럴 땐 애쓴 나를 자책하기보다는 흐르지 않는 관계도 있다는 사실을 담담히 받아들이는 것이 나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붙잡지 않아도 이어지는 인연은 그 자체로 평온하고 놓아주어야 비로소 가벼워지는 관계도 분명 존재합니다. 기대를 내려놓고 거리를 두고 흘러가게 두는 일. 이 마음가짐이 노년기를 한결 부드럽고 단정하게 만들어줍니다. 지나간 일에 머물지 않고 오지 않은 미래를 불안해하지 않으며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온전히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이야말로 지금 이 시기를 가장 지혜롭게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법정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갖지 않는 것이라고. 사람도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인연을 품고 살아갈 순 없습니다. 때로는 간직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더는 나를 지키지 않는 관계라면 감사한 마음으로 멀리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만 마음을 쓰고 오래도록 남을 인연에게만 시간을 들릴 줄 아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균형입니다. 조금 덜 연락하고 조금 더 침묵하고 말을 줄이고 마음을 여는 것. 그런 관계가 우리를 지치지 않게 하고 그런 마음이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 선택하고 나를 위해 정리하며 내가 평안할 수 있는 자리를 내 스스로 마련해도 좋습니다. 마음을 그렇게 먹었을 때 비로소 외로움이 줄고 불안이 걷히며 내 안에 고요함이 찾아옵니다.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이렇게 속삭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나, 이대로 충분하다고 고요하게 인정할 수 있게 되었을 때 비로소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수많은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조율해 왔습니다. 상대의 눈치를 보며 웃고 상처가 나도 말없이 꾹 눌러 참으며 인연을 이어가려 애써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정작 내 곁에 오래 남는 사람은 내가 그렇게 애쓴 이가 아니라 나를 있는 그대로 편안하게 받아준 사람이라는 것을. 조금 느슨해도 끊어지지 않고 가까이 있지 않아도 마음은 다 있는 관계. 그런 인연이 진짜였다는 것을 우리는 삶의 후반부에서야 온전히 이해하게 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맞추려는 노력보다 어긋나도 괜찮을 수 있는 여유에서 시작됩니다. 자주 만나지 않아도 서로에게 서운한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자리에 조용히 머물러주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마음 깊은 곳에 남는 인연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마음을 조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관계를 붙들 필요도 없고 모든 사람에게 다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을 지치게 만드는 인연까지 굳이 지켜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보다는 말을 아껴도 따뜻한 사람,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 함께 있어도 긴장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인연을 남기고 그 인연에 마음을 써야 할 때입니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붙잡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평안을 흔들지 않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주면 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평온이 당신의 내일에도 고요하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당신 안의 고요함이 더는 흔들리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